한 번 더 기회를 줄게. 이번에 깨지면 친구고, 이번에 안 깨지면 친구 아니다. 친하게 지내자. 응? 너 친구 해주면 나 앞으로 재미없는 게임이라고 절대로 안 한다. 진짜야, 안 할게. 친구 안 해주면 너 앞으로 재미없는 게임이다. 계속 쭉 십 년간 재미없는 게임 계속하고 싶어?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데. 너 외톨이가 좋구나. 아닌데. 이, 내하고 좀 친해져 볼 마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어? 어? 응? 확실하게 해라. 확실하게 해. 이번에 안 깨지면 너는 계속 재미없는 게임으로 남아야 된다는 걸 알아야 돼. 음, 음. 이거 아닌 것 같은데, 너? 아, 이래서 될 문제가 아닌데, 너? 아, 이거 뭐 노란 거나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, 지금. 파란 거 이거 뭐, 뭐 몇 개나 된다고. 야, 너 이거 좀 곤란해진다. 친구 안 하고 싶어? 친구 하자, 우리. 아씨. 매우 바람직하지 않은 방향으로 갖고 있다, 지금. 음흠. 이 뭐야? 알 수 없이 이거 해야 되잖아. 뭐, 말지 좀 알아듣는 것 같더니 다시 원점이야? 아, 이 친구 못 쓰겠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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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알아들었나? 좀 알아들을 뻔 했는데, 그지? 응? 알아듣지는 못하고 들을 뻔은 했는데, 그지? 들었네. 오케이. 너 앞으로 친구야. 재밌는 게임이다, 이거. 어우, 아주 재밌는 게임이야. 음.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지. 한 번 안 깨지게 했다고 해서 내가 바로 우정애를 뭐 어쩌고 저쩌고 하지는 않아. 네 입장도 있잖아. 그럼 너도 어쩔 수 없을 거야. 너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도 남아. 음, 내가 잘하면 되지 뭐. 그럼 우린 친구잖아. 친구는 물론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게 친구고, 어려울 때 약을 올리면 그건 친구가 아니지. 그런 의미에서 너는 좀 아닌 그 쪽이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금방 맺은 우정인데 바로 배신 때릴 수는 없지. 일주일은 가야 안 되겠어. 음, 일주일 후에 보자. 너 좀 많이 안 도와주는 것 같긴 해. 아, 저 위에 거 먼저 할걸. 바빴다, 그지? 음, 어려울 때 약 올리는 거는 좀 친구로서 그렇지. 그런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. 응, 친구야. 내 말 알아듣고 있는 거지? 야, 친구 왜 이래? 친구님? 친구님? 이거 바람직한 거 맞습니까? 친구님? 어, 친구 맞구나. 어, 좋아. 친구 맞아. 친구야, 친구야. 어려운 판이면 어려운 판이라고 얘기를 해줬어야지. 이거 두 번씩 깨야 된다는 거 왜 얘기 안 해줬어?
친구끼리 그런 거 얘기해 주는 거 알았지? 앞으로는 얘기 좀 해줘. 착한 친구야. 응, 숨어버렸네. 다시. 에헤. 착한 친구. 아, 나 분명히 있었는데, 이, 이, 이거 이쪽 아니었나? 이거 맞나? 아, 아. 될 것 같았는데, 왜 이러지? 됐고, 됐고, 한번, 아, 저거, 쟤는 이걸로 하면 되고, 이거 좀 아껴놔보자. 이걸 끼워놓고, 얘도 끼워, 끼워야지. 오케이, 됐고, 아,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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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. 얘는 이걸로 되고, 지금 노란 거? 노란 걸로 하면, 일단 한 번은 깨지고, 또 깨워가지고, 음, 음, 이쪽에서 하나 해놓고, 이걸로 하면, 오케이. 친구야, 역시, 하, 역시 이번에 좋은 거 많이 주네. 음, 우정은 변함이 없이 쭉 이어진다. 음, 음. 역시 우리 친구는 참 좋은 친구고, 이 게임 진짜 진짜 재밌는 게임이야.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 있을 수가 있지? 놀랍지? 불가사의한 게임이지? 그럼 그럼. 게임이 이 정도는 돼야지 말이야. 진짜 재밌는 게임이야. 세상에 퍼즐 게임이 이렇게 재밌을 수 있다니. 친구야, 약 올리지 마라. <laughs> 친구야. 친구야, 안 될 때 도와주는 게 친구야.
안 될 때 그렇게 약 올리는 거 아니다. 아, 그래 친구야, 좋은 거 가르쳐줘서 고마워. <laughs> 좀 약이 오르려고 그런다 친구야. 친구야, 약이 오르려고 그래. 제발 안 될 때 약은 올리지 말아줘. 오, 친구야, 이렇게 좋은 것도 줘. 야, 진짜 친구다. 하, 역시 친구는, 아이고 친구야, 내 건데 네가 왜 먹니? <laughs> 친구야, 이런 짓 하지 마라. 친구야, 응? 친구야, 왜 그러니 친구야. 당황스럽게 하지 말자. 우리 친하잖아. 역시, 역시 친구야. 하우, 고마워. 어, 음. <laughs> 웃음밖에 안 나오네. 친구야. 친구야. <laughs> 나 지금 몇 번째 져준 건지 니 알지? 우정을 생각해서 계속 져주고 있는 건데. 야, 이 우정에다 침을 뱉는 이거, 이걸 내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지? 친구야. 응, 친구야. 아, 친구 진짜. 에헤이, 이 친구 진짜. 아, 친구 맞다. 그래도, 그래도 우리는 친구다. 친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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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안 되는데, 친구야. 친구야.
친구야, 고맙다. 이런 게 친구지. 언제 친구다운 짓을 한번 했네, 친구가. 친구야, 친구야, 정말로 고마워. 아이고 친구야 고맙다. 아이고 친구야 고맙다. 진짜 고맙다. 너무 너무 고마워 친구야. 뭔가가 될, 될 법한데 안 되는 이거는 뭐지? 가만있어 봐, 지금 생각하고 있잖아 친구야. 어, 성질이 그래 급하냐. 우리 친구는 성질이 너무 급해. 고마워 친구야. 매우 좋은 친구야. 음. 좋은 친구, 재밌는 게임. 태산이 태산이 이 높다. 하늘 아래 매일 보네. 아, 친구야, 친구, 친구야.
언제나 나를 도와주는 친구야. 어, 몇 번 깨져야 돼, 이거. 참 오래가네. 응, 응. 친구야, 친구야, 나 좀 도와줘라. 고마운 친구야. 가만있어 봐, 이거부터 하고. 오케이. 됐네. 아이고, 친구 고마워. 하, 고마워, 친구야. 퍼즐. 우리 친구 하기로 했잖아. 야, 나 지금 이거 몇 판째 내가 지고 있는지 알지? 우정을 위해서 내가 져주는 거야. 그렇게 말했는데도 이 녀석이 이거 친구의 의리를 좀 지켜줘. 응, 친구야. 아, 나 이런 거 그리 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. 했을 텐데. 이게 우정 지키는 거야? 우정 지키는 거 맞지? 그런 걸로 믿는다. 친구야, 친구야. 사기치지 마. 응, 응, 왜 이래, 친구야. 매우 불량하다, 이거. 친구야, 좋은 것 좀 줘라.
그렇지. 좋은 거 좀 주네. 친구 맞구나. 역시 우정은 소중한 거야. 그지? 아잉. 소중한 난가? 소중한 거 맞는데? 맞구나. 역시 소중한 거였어. 음흠. 우정을 아는 친구. 친구야, 거기서 왜 깨니? 약간의 배신감 같은 게 느껴진다. 음. 왜, 친구 왜 이래? 친구. 아, 친구. 난감하다, 나. 나 지금 좀 난감해졌어. 이럴 때 도움을 줘야 되는 게 친구 아니야? 오케이. 역시 친구야. 음, 친구 고마워. 재밌는 게임 친구야.